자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를 섬기면서 사는 삶이 우리에게 복인 줄 아오니 예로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13장입니다. 찬송가 313장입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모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전도서 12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전도서 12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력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노년이 되어서 인생이 허무하다고 느끼지 않는 사람이 많지 않을 겁니다. 어릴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살다가 청년이 되어서 자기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게 되면 삶이 참 힘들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도 청년의 때는 미래가 있으니 꿈이 있으니 힘든 삶을 버팁니다. 장년이 되어서 자신이 원하는 꿈을 이루기도 하겠지만 자신이 살고 싶었던 삶을 산다고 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대부분은 내가 이렇게 살 줄 몰랐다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다가 노년이 되어서 더 이상 새로운 삶을 살아갈 기력도 용기도 없이 죽음을 기다리다 보면 인생이 참 헛되다고 느껴집니다. 전도자는 누구보다 인생의 헛됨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남들처럼 살지 못해서 인생이 헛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삶을 살았음에도 인생이 헛되다고 합니다. 전도자는 자신의 뒤에 오는 사람들이 자신처럼 인생을 헛되게 살지 않도록 돕고 싶어 합니다. 전도자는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면 헛된 인생을 살고 어떻게 살면 복된 인생을 사는지를 전도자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뒤에 오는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려는 것이요. 특히 젊은이들에게 인생을 헛되게 살지 않는 지혜를 주려고 하는 겁니다. 전도자가 젊은이들에게 주는 지혜가 무엇입니까? 1절 상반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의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하죠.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단지 창조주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말은 아니겠지요. 이 땅을 만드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기라는 의미입니다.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라고 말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권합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살 때, 하나님을 창조주로 섬기고 살 때 우리의 삶이 복되기 때문이지요. 인간은 자율성을 가지시길 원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길 원합니다. 어떤 일을 하고 안 하고를 자기가 결정하는 걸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아담이 스스로 옳고 그름을 결정하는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자율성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사는 것이 인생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면 삶의 고통이 가득하게 됩니다. 사람의 행복이라는 것은 좋은 관계 속에서 주어집니다. 사람이 많은 것을 소유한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좋은 관계를 맺을 때 행복해지는 겁니다. 사람들이 맺는 관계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고 사람과의 관계가 있고 자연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화평하고 다른 사람과 화평하고 자연과 화평하면 사람은 말할 수 없이 행복합니다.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과 화평할 수 있습니까? 자연과 화평할 수 있습니까? 모든 관계가 깨어집니다. 자기가 삶의 중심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다른 존재와 화평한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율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행복할 것 같지만 오히려 불행해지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창조주로 섬길 때 사람들은 모든 관계의 화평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도 화평하고 사람과도 화평하고 자연과도 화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해지는 겁니다. 전도자는 청년들이 헛된 삶이 아니라 복된 삶을 살기 바라는 마음에 청년의 때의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청년들에게는 이 말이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닙니다. 청년의 때에는 창조주를 기억하고 싶지 않습니다. 청년의 때에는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습니다. 청년의 때에는 많은 것을 즐기고 싶은 욕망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창조주를 기억하면 자기가 즐기고 싶은 걸 다 즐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창조주를 기억하면서 술에 취해 흥청망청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창조주를 기억하면서 자유로운 성관계를 즐길 수 있습니까? 창조주를 기억하면서 돈을 벌어서 즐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창조주를 기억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대로 하면서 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년의 때는 창조주를 기억하기 싫어합니다. 하지만 청년들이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려 자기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서 누리는 즐거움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면서 누리는 즐거움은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모릅니다. 자기의 욕망을 따라 사는 삶에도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자기의 욕망을 따라 살지요. 그런데 자기 욕망을 따라 사는 삶에서 누리는 즐거움은 저급한 즐거움입니다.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 같지만 우리에게 유익한 즐거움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더 피폐하게 만드는 즐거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즐거움은 고귀한 기쁨이지요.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고 복되게 하는 기쁨입니다. 자기 욕망을 따를 때 누리는 즐거움과는 비교되지 않는 기쁨입니다. 우리가 배가 고플 때 인스턴트 음식으로 허기진 배를 채울 수 있지요. 그때도 먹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급 재료로 전문 요리사가 만든 고급 음식을 먹고 배를 채운다면 그 즐거움은 훨씬 크지 않겠습니까? 인스턴트 음식을 먹는 것보다도 몸에도 훨씬 좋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누리는 기쁨이 이런 기쁨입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는 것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말할 수 없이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을 믿어야 되지요. 그리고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루라도 빨리 창조주를 기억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청년의 때는 마음껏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은데 그 청년의 때가 어느 순간에 사라지게 됩니다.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까워집니다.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는 나이가 들어서 늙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2절부터 7절에 묘사되고 있는 은유들은 노년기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말하는 겁니다. 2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해와 빛과 달과 별이 어두워진다고 하죠. 해와 빛과 달과 별이 어두워지는 일은 종말에 있을 일입니다. 그런데 한 개인에게 해와 빛과 달과 별이 어두워진다면 그건 그 사람의 종말의 때를 말합니다. 인생의 노년이 되면 삶이 어두워집니다. 낙이 사라집니다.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죠. 비가 오면 하늘이 맑게 개어야 됩니다. 그런데 비 뒤에 구름이 일어난다는 것은 하늘이 맑아져야 되는데 다시 구름 때문에 흐려지는 겁니다. 삶이 우울하다가 잠시 기쁨이 생기는 듯 하는데 또다시 우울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노년이 되면 삶의 낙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3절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집을 지키는 자가 떤다고 합니다. 집을 지키는 자들은 몸을 지탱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팔이든 다리든 근육이든 몸을 지탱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이것이 떨립니다. 나이가 들면 모든 몸을 지탱하던 것들이 떨리게 되는 거죠. 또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집니다. 힘이 있는 것들이 구부러져서 제 기능을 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다고 하는 것은 이가 빠지는 것을 말합니다. 맷돌은 곡식을 가는 것 아닙니까? 우리의 신체 중에 곡식을 가는 역할을 하는 것이 치아입니다. 나이가 들면 치아가 다 빠져서 맷돌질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어지는 겁니다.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진다. 이 말은 눈이 어두워진다는 의미입니다. 눈은 우리가 세상을 보는 창인데 눈이 어두워져서 제대로 볼 수 없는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길거리의 문들이 닫혀집니다. 길거리 쪽으로 창문이 열려 있으면 밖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런데 길거리 쪽으로 창문이 닫혀버리면 소리를 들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길거리 문이 닫힌다는 것은 귀가 들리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귀가 잘 들리지 않습니다. 맷돌 소리가 적어진다는 것은 음식을 먹는 양이 줄어드는 것을 말합니다.
젊을 때는 고봉밥을 먹던 사람도 나이가 들면 한두 숟갈 먹고 나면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습니다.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난다는 것은 연세 드신 분들이 너무 잘 이해하는 말입니다. 연세 드신 분들은 귀가 잘 들리지 않죠. 그래서 귀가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잠귀는 굉장히 밝아집니다. 깊이 자지를 못하니까 새소리만 듣고도 깨어나는 겁니다. 저희 집의 아이들은 잠이 들면 전화벨이 아무리 울려도 깨지 않습니다. 속이 터질 정도로 깊이 잠듭니다. 그런데 연세 드신 분들은 작은 발자국에도 깨지 않습니까? 깊이 잠자지 못하는 겁니다. 음악하는 여자들이 다 쇠하여진다. 이거는 노래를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 젊을 때처럼 노래를 잘할 수가 없습니다. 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노년이 되면 높은 곳이 두렵지요. 젊을 때는 나무도 잘 탔던 분들도 노년이 되면 의자 위에 올라가는 것도 두렵습니다. 길에서는 놀라지요. 노년이 되면 잘 놀랍니다. 별일 아닌 일들에 깜짝깜짝 놀라게 됩니다. 살구꽃이 핀다는 것은 흰머리가 나는 것을 말합니다. 메뚜기도 짐이 된다. 이것은 기력이 없어지는 거죠. 젊을 때는 사람 가만히 지고 다니던 분들도 노년이 되면 성경책을 드는 것이 힘들어서 성경책도 들고 다니지 못합니다. 정욕이 그치게 되지요. 젊을 때는 젊을 때처럼 노년의 때에 육체의 정욕을 추구하며 살지 못합니다. 이러면 영원한 집으로 돌아갈 때가 가까워 온 겁니다. 조문객들이 집으로 찾아올 날이 가까이 온 거지요. 6절입니다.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진다는 것이 귀중한 것이 더 이상 쓸모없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귀중한 생명이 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진다. 이것도 죽음을 의미합니다. 고대에는 우물 위에 바퀴가 달려있고 그 바퀴에 줄을 매어 항아리로 물을 퍼올렸습니다. 그런데 항아리도 깨지고 바퀴도 깨지면 더 이상 물을 길어 올릴 수가 없는 겁니다. 더 이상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7절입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지요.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노년이 되어서 죽게 되는 것이 모든 인생의 운명입니다. 전도자가 이 노년과 죽음을 맞이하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왜요? 창조주를 기억하지 않으면 헛된 인생을 살기 때문입니다. 창조주를 기억하지 않는 자가 노년을 맞이해 보십시오. 그러면 헛되고 헛되다는 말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창조주를 기억하지 않은 자가 죽음을 맞이해 보십시오. 그러면 후회밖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창조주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서 우리가 행한 모든 것에 대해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산 사람이 노년을 맞이하고 죽음을 맞이하면 평생 헛되게 살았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젊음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젊음의 날이 그렇게 길지도 않습니다. 화살처럼 날아갑니다. 그러니 젊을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십시오. 노년이 되어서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가 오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는 것이 복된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젊을 때에 창조주를 기억한 사람들은 결코 인생이 헛되다고 하지 않습니다. 노년이 되면 될수록 낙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노년이 되면 하나님을 만날 소망으로 인하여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속사람은 더욱 강건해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노년이 되어도 여전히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낙을 누리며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에게 힘이 남아있을 때 창조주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창조주를 기억함으로 헛되지 않고 복된 삶을 살아서 노년에도 하나님이 주실 영광 바라보며 낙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아직 호흡이 있을 때 창조주를 기억하고 창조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헛되지 않은 삶인 줄 믿습니다. 평생을 주를 위해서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낙을 누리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걸어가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사하는 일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순조롭게 잘 이루어지도록, 그리고 새 교회당에서 교회가 부흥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박경자 권사님 또 병중에 있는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